최철영. 아, 아, 김성현 쳤어요. 와, 이건 안 보이는데?
오늘 일수타 난리 나겠네.
<laughs> 안녕하세요, 펀펀입니다. 부산의 윈스톰과 대구 지지프랜드 선출 경기. 선출 경기라 해가지고 비출을 안 뛰는 게 아니라 비출도 뛰고 또 되는 대로 그냥 제한 없이 뛰는 경기 즐겁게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좀 지치네요.
홍보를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무조건 빡세게 칩니다.
<laughs>
돈 못 벌겠네.
선수들 경기 전에 체력 방전하겠는데요?
아, 이제 가고 십 분 쉬면 됩니다. 이제. 좀 지치네요.
선출부로 해가지고 무제한으로 뛰게 됐는데 또 이런 경기에 또 비출 또로서 또 같이 뛰는 것도 사실 영광이고 정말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승패보다도 어쨌든 정말 재밌는 경기 하고 가는 걸 목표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하나 나와도 쉬고 할게요.
네.
어, 맞추면 안 됩니다.
자, 시구. 나이스 시구.
나이스.
구속은 별로 안 났지만은 스트라이크 꽂아줬어요.
잘했어.
어.
잘했어.
야, 너 간다며 집에.
예?
집에 간다며.
구경하고 가려고요. 저도 구경하고 가려고요.
혹시 아까 아까 그 형, 아까 그 형 아니신가요?
네? 아니요, 저 앞전 경기에 포수했던.
그러니까 포수 그 형, 그 형, 그 형이라는 사람들이 그 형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돌아온 포수 그 형.
네.
키가 크셔가지고 엄청난 투구를 보이실 것 같은데.
화이팅.
자, 선발 투수 최성훈 비출입니다. 일 번 타자 윤보성 선출. 요즘 보성매직 아카데미를 하고 있습니다. 한화 출신 윤보성 쳤어요. 우익수 키 넘었어요. 이야, 윤보성 선수 선두타자 안타, 이루타. 이 번 타자 이재성 쳤어요. 떴는데 자, 센터가 잡았습니다. 자, 원아웃에 주자 이 루. 자, 피처 큰 키에서 내려꼽는 투구가 인상적입니다. 자, 삼 번 타자 김준영 선출. 어, 걸렸습니다. 어우, 야, 삼 루까지가 살았어요. 아, 이게 센스인지 운인지 역시 운이 좋습니다. 운이 좋아야 됩니다. 운이. 자, 타석에는 김준영. 오, 헤드샷. 오, 괜찮은 거 모르겠다. 비껴 맞았는데 괜찮습니다. 헤드샷. 김준영 선수 다행입니다. 타석에는 김승진. 오늘 캐치합니다. 선출. 쳤어요. 높게 떴어요.
아, 놓쳤어요. 이게 너무 높게 떴거든요. 아, 득점하는 윈스톰. 운이 좋아. <laughs> 서부산 이십오 시 코치를 하고 있는 넥센에 있었던 김상현 선수. 쳤어요. 어, 숏 잡아가지고. 아, 아웃됐어요. 태그 됐어요. 오늘 선발 투수시네요.
오프너입니다, 오프너. 저는 뭐 한 일 이닝, 이 이닝 던지고 내려갈 건데 최대한 배럴 타구를 허용 안 하면 나머지 여덟 명이 알아서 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열심히 하고 내려오겠습니다.
네. 선발 투수 백민준. 자, 일 번 타자 조도현 선출입니다.
사 번 치마이.
아, K! 높은 공에 K.
컴백홈!
아, 안녕하십니까. 아, 저번에 뵀던 그 선수시네요.
안녕하십니까. 맞습니다. 오늘도 잘할 겁니다.
<laughs> 화이팅!
<laughs> 화이팅!
자, 이번 타자는 김기섭. 선출만큼 잘하는 비출. 어, 쳤어요! 와, 이건 안타다. 야, 김기섭 선수 안타! 자, 오늘도 근무 중이신 최철영, 엘지 출신의 나폴입니다. 엘지 출신의 나이프리 선출 최철영. 볼넷 나갑니다. 주자 일, 이 루에 안지만 선수 타석. <laughs> 뭔가 그림이 나온 것 같습니다. 뛰었어요. 아, 던지지 못했습니다. 파울. 아, 자, 뛰지 못했습니다. 안지만 선수 과연 주자 이, 삼 루에서 주자를 불러드릴 수 있을 것인가? 아, 이건 뭐야? 어, 잡아서 일루 아웃. 하지만 주자는 들어왔어요. 타점. 이 작전이십니까, 감독님? 스키즈 같은데? <laughs> 자, 오비 출신의 나이프리 선수 이기승. 쳤는데 파울이에요. 아, 낫아웃. 아웃입니다.
야, 오비 출식해가 씨, 내가 빵 터졌잖아.
아, 진짜 오비 출신이세요? 아, 네. <laughs>
그냥 바로 올라가면 돼요.
어, 어, 투수 올라가세요?
예. 파이팅!
자, 피처 올라가는 안지만 선수. 지금 몸을 좀 덜 풀어서, 자, 지금 쳐야 됩니다. 몸을 지금 덜 푼 상태에서 지금 쳐야 됩니다. <laughs> 나중에 몸 풀리면 어마어마한 공이. <laughs> 자, 타석에는 구할 타자 김유일.
자, 안지만 쳤어요. 구할 타자. 하지만 이 루 아웃이에요. 산 것 같은데. 자, 타석에는 이현진. 아유, 몸이 덜 풀렸어요. 그런데 삼진! 하이볼의 삼진. 욕심이 컸어요. 자, 타석에는 백민준. 아, 쳤어요. 근데 좌익수 자리 잡았습니다. 아웃. 쓰리아웃 체인지. 자, 오랜만에 뵙는 김준영 선수.
안지만하고 맞대결.
아, 안지만 선수와 맞대결합니다. 자, 피처 김준영 선수입니다. 사 번 타자 배팅볼 코치님. 아유, 볼넷 나갑니다. 그리고 지지프랜드 감독님 아직까지 안타가 없습니다. 아, 볼 빠진 사이에 이 루까지. 자, 풀카운트까지 갑니다. 아, 볼넷. 진용준 타자. 아, 오케이. <laughs> 연애 일 주차에 박기갑 선수. 오, 쳤는데 과연. 자, 이 루에서 이 루 아웃. 아, 일 루 공 빠졌어요. 그리고 주자는 홈 들어갑니다. 자, 조도현. 아, 스윙. 공 빠졌고 이 루까지. 아, 쳤어요. 삼 루 인. 아, 놓쳤어. 자, 세이브입니다. 자, 아까 애매, 애매했거든요. 잡냐 마냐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선출만큼 잘한다는 김기섭. 오, 쳤어요. 와, 넘어가겠는데? 넘어가진 않았지만은 엄청난 타구. 와, 진짜 큰 경기 잘하시네. 자, 이 루까지 갑니다. 와.
부산에서도 유명합니까?
어디요?
지금 치는 타자.
유명하죠?
유명하죠?
유명해졌어요. <laughs> 다 알아요.
역시 실력이 말을 해주는구나.
김기섭. <laughs> 자, 엘지 출신의 라이플린 선출 최철영. 최철영.
아! <laughs> 방망이 나갔어요. <laughs>
숭구리 당당.
아, 야구도사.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타석에는 최진영. 아, 서드! 세이프! 자, 타석에는 윤보성. 아, 볼넷 나갑니다. 자, 지금 무사 주자 일, 이 루. 거기다가 지금 타자는 선출 이재성. 쳤어요! 오, 이거 센터 수비 없는데? 아, 센터 잡았습니다. 리터치. 놓쳤어요. 공 빠졌어. 자, 삼 루자는 못 들어왔지만은 일, 이 주자가 이 루까지 정말 잘 잡았어요. 센터. 선출만큼 잘하는 비출이라든가 진짜 그런 것 같아요. 타석에는 김준용. 쳤어요! 와우! 자, 안타. 자, 삼 루주자 들어오고 안타 치는 김준용.
백곰수산 화이팅! 전복 문어 가리비 화이팅! 보양식 멍게 굴.
원아웃에 일, 삼 루. 타석에는 김승진. 어, 공이 좀 빨라졌어요. 자, 안지만 선수 이제 몸이 조금 풀린 것 같습니다. 공이 조금 빨라졌어요. 선출. 쳤어요! 와, 제대로 힘이 실렸는데? 펜스 맞았어요. 아, 일단 주자 한 명 들어왔고. 백곰수산 김성현 선출입니다. 서부산 이십오 시. 안지만 와인드업. 김성현 쳤어요. 와, 이건 안 보이는데? 넘어갔어요. 삼 점 홈런. 와, 김성현 쳤어요. 와, 이건 안 보이는데? 넘어갔어요. 아, 백곰수산.
보여줬어, 보여줬어.
서부산 이십오 씨 코치 김성현이라고 합니다.
홈런 치고 싶으신 분 글로 가면 되겠네요. 네. 아, 홈런 치고 싶으신 분은 서부산 이십오 시. <laughs> 홈런 맞았지만 덤덤합니다. 그리고 구할 타자 쳤어요. 구할 타자 쳤어요. 근데 좌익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현진 쳤어요. 자, 떴습니다. 일단은. 근데 공을 잊어버린 거? 어, 놓쳤어요. 자, 세, 어, 이 루까지 갑니다. 아, 무리하게 가다가 아웃당했습니다. 자, 삼 회 말에 선두 타자는 안지만 어우! 쳤어요! 먹혔는데, 먹혔는데, 안타가 될 것 같은데, 잡혔다. 센터 잡았습니다. 아깝습니다. 먹혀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OB 출신이랍니다. OB 출신의 나풀. 이기승 쳤어요! 아, 샷. 아웃. 여기도 나풀입니다. 배재우 선수 나풀.
아, 나이스.
던지는 것마다 스트라이크 다 들어가고 있는 김주영 선수.
아, 나이스 캐치.
제구가 좋아지네.
나이스.
오케이.
아,
어, 아, 빠졌다. 빠졌, 빠졌다.
내 불어 터지는 줄
오케이. <laughs> 이제 올라왔습니다, 진짜.
포수 좋네.
아, 포수가 좋은가요?
포수가 좋네. 아,
자, 포수.
더, 야, 더 안정적인데.
아, 포수, 포수.
어. 더 안정적인데.
차가 문제였어.
타석에는 백민준. 오케이. 자, 최진영 선수. 안 춥나? 저리 입고? 쳤어요! 쳤어요! 와, 이거 안 들어가는데? 펜스 맞는 타구, 펜스.
야, 열심히 뛰어, 열심히 뛰어. 슬라이딩, 슬라이딩.
세칸까지.
나이스.
아.
오늘 인스타 난리 나겠네.
<laughs> 자, 타석에는 윤보성. 쳤어요! 아, 우익수 잡았습니다. 우익수 라이너. 타석에는 이재성. 아, 투아웃에 주자 일, 이 루. 타석에는 김준용.
오!
아, 포화졌다.
자, 파울. 파울볼 유도했습니다. <laughs> 쳤어요! 너무나 높게 떠서 잘 안 보이는 공.
모른다, 모른다.
아우. 야, 볼 좋아요. 아.
와, 근데 진짜 좋다.
어, 슬라이드 장난 아니지.
와, 그냥 another level이다.
리스펙.
비거리 백삼 미터.
어.
신앙.